십일 과 아버이날에 부모님께 꽃을 드려요. 말하기. 일. 고천 씨와 후엔 씨가 이야기해요. 다음과 같이 이야기해 보세요. 후엔 씨, 주말 잘 보냈어요? 후엔 씨는 지난주에 뭐 했어요? 슬기 생일이었어요. 그래서 슬기에게 책을 사주었어요. 고천 씨는요? 지난 주말이 중국의 어머니날이었어요. 그래서 어머니께 선물을 보내드렸어요. 듣기. 안젤라 씨와 드미트리 씨가 이야기해요. 잘 듣고 답해보세요. 드미트리 씨, 이 꽃은 뭐예요?
선물을 받았어요.
무슨 날이에요?
오늘이 제 생일이에요. 그래서 친구가 저에게 꽃을 사주었어요.
아, 그래요? 생일 축하해요. 발음. 일. 다음을 듣고 따라 읽으세요.
일. 만들어요. 이. 축하해요. 삼. 어버이날이에요.
이. 다음을 듣고 연습해 보세요.
일.
아내 생일에 뭐 해줘요?
케이크를 만들어줘요. 이.
생일을 축하해요.
네, 고마워요. 삼.
다음 주 수요일이 어버이날이에요.